당신은 마지막으로 친구에게서 연락받은 게 언제였나요? 예전엔 금요일만 되면 누군가는 먼저 연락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뭐해? 우리 만날까? 그런데 지금은 스마트폰을 봐도 아무런 연락이 없습니다. 카톡 알람도 뜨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연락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꾸 손가락이 멈춥니다. 이상한 건 상대방이 싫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현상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세 가지 대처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 왜 당신이 친구들로부터 멀어졌는지, 그것이 당신의 탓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심리학 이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둘째, 남겨진 사람과 떠나는 사람을 구분하는 단 하나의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기준을 알면 당신은 헷갈리지 않게 될 거예요. 셋째, 당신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삼 단계 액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너무 어렵지도 않습니다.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의 관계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거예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봅시다. 오늘 제가 당신께 드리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크게 외쳐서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중요한 메시지니까 잠깐 집중해 주세요. 우리가 잃었다고 느끼는 관계들은 사실 우리 삶이 정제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손실처럼 느껴지는 그 과정이 사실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지금 혼자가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진정한 관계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모든 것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가 젊을 때 무엇을 믿었는지 봐야 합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당신의 그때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무엇을 철칙처럼 믿었나요? 친구의 수가 나의 가치다. 이 생각이 얼마나 깊이 박혀 있었는지 아세요? 대학교 때 총학생회 회장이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었죠. 왜냐? 아는 사람이 가장 많으니까요. 술자리에서 만석을 이루는 테이블? 가장 많은 사람이 모인 테이블이 가장 즐거웠습니다. 나는 많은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이게 우리의 자존감의 기준이었던 거예요. 생일이나 명절에는 어땠나요? 메시지가 많이 올수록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나는 많은 사람의 마음에 있구나. 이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되도록 많은 사람과 연결되려고 애썼습니다. 누군가의 생일도 축하하고, 누군가의 부고도 챙기고, 누군가의 결혼식도 참석했습니다. 카톡은 빨리 답장하는 게 에티켓이었고, 약속은 가능한 모두 지키는 게 신이었고, 모임은 빠지지 않는 게 의리였습니다. 그런데 사십 대, 오십 대를 지나면서 어느 순간 달라집니다. 술자리 모임 연락이 오면 자동으로 거절 모드가 켜집니다. 바빠서 요즘 나갈 수가 없어. 이건 변명이 아니라 진짜 부담스러워지는 거예요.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누군가와 톡을 주고받는 것이, 누군가의 일을 챙기는 것이 이제는 에너지가 소모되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자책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내가 사람을 못 대하게 된 건가? 내가 이기적으로 변한 건가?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닐까? 마음속으로 자꾸 이런 질문들이 떠오릅니다. 이런 현상은 당신이 이기적으로 변한 게 아닙니다. 변한 건 단 하나입니다. 관계의 기준이 바뀌었을 뿐입니다. 젊을 때는 많이가 중요했다면 지금은 깊이가 중요해진 거예요. 숫자에서 질로, 겉모습에서 내실로, 연결에서 신뢰로. 이건 퇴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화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사회적 선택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뇌가 나이가 들수록 자동으로 관계를 선별하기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마치 당신이 옷장을 정리하듯이요. 낡은 옷은 벗겨내고 더 이상 맞지 않는 옷은 치우고 정말 소중한 옷들만 남기는 것처럼. 이건 당신의 뇌가 오십 년의 경험으로 배운 지혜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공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붕우유신. 친구란 믿음이 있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뭘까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연락하는 것? 주 삼 회 이상 만나는 것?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이란 오랫동안 만나지 않아도 한 통의 전화만으로 모든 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신뢰를 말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떠나는 사람보다 남는 사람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남겨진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은 당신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실패로 가치를 재지 않습니다. 당신이 잘 나가든 어렵든 그냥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몇 명만 남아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명확히 해야 할 게 있어요. 관계가 줄어드는 건 고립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비워야 진짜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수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멀어진 사람을 탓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도 탓하지 마세요. 당신 탓이 아니에요. 그들이 당신을 버린 것도 아니에요. 누군가는 다른 방향으로 인생을 펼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을 버린 게 아니라 그들이 자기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이 친구들에게서 멀어진 건 친구들을 버린 게 아니라 당신이 당신의 삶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실수하지 마세요. 멀어진 사람을 그리워하며 계속 연락하는 건 둘 다에게 상처가 됩니다.
과거를 붙잡으려는 것보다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세요. 두 번째는 유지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내세요. 이 순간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당신이 한동안 만나지 않아도 전화 한 통으로 이어지는 사람들. 당신이 힘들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들. 당신이 성공했을 때 가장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또는 분기마다 한 번이라도 먼저 연락해주세요. 나는 여기 있다. 너를 잊지 않았다. 이 신호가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카톡 한 줄이라도 괜찮습니다. 최근에 너 생각났어. 우리 언제 만날까? 너는 요즘 어떻게 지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같은 마음이거든요. 남겨진 사람들은 당신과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메시지 한 줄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당신은 모를 거예요. 세 번째는 성장입니다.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새 친구를 못 만드는 건 아닙니다. 동호회, 독서 모임, 종교 모임, 봉사활동 등 어디든 사람들은 모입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경쟁하지 않습니다. 서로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냥 같은 관심사로 모인 사람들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맺어지는 관계는 처음부터 다릅니다. 처음부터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의 관계는 깔끔합니다. 불필요한 세레모니가 없어요. 자기 주장도 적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이 크고 그저 함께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어요. 다시 정리하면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세요. 첫 번째, 멀어진 사람을 받아들이는 데 일 분. 두 번째, 남겨진 사람에게 메시지 쓰는 데 삼 분. 세 번째, 새로운 모임을 찾아보는 데 일 분. 이 정도면 당신의 관계는 완전히 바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무엇을 지켜냈나요? 오십 년을 살면서 수천 명을 만났고 수백 명과 연결되었다가 이제 몇십 명으로 좁혀졌습니다. 이것은 감소가 아닙니다. 이것은 응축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되는 과정입니다. 많은 탄소에서 나온 하나의 다이아몬드. 그게 더 귀하지 않나요? 당신이 남겨두고 간 관계들 중에는 밝고 예쁜 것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붙잡고 있는 관계들은 더 단단하고 더 깊고 더 진실된 관계들입니다. 결국 관계의 수가 아니라 남겨진 마음의 질이 당신을 지탱합니다. 젊을 때는 누가 나와 함께 있는가를 봤다면 이제는 누가 여전히 내 곁에 남아있는가를 봅니다. 그 차이가 전부입니다. 누군가는 일 년에 한 번만 연락해도 그것이 당신에게는 전부가 됩니다. 누군가와의 짧은 대화도 그것이 당신의 하루를 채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정성 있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남겨진 사람이 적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니, 충분한 것이 아니라 축복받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문제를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위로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변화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 자체가 성장입니다. 기억하세요. 단 한 명이라도 진심으로 이어진 관계가 있다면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온 겁니다. 당신의 오십 년, 육십 년을 봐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이 힘들 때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당신은 사랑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웃을 때 함께 웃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당신은 축복받은 겁니다. 이것이 관계의 본질입니다. 수를 세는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 친구를 잃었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진정한 친구를 찾은 것. 관계는 잃는 게 아니라 정제되는 것입니다. 그 정제의 과정 속에서 당신은 한 명의 진정한 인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더 성숙하고, 더 따뜻하고, 더 깊이 있는 인간으로요. 그리고 이제 당신은 알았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다는 것을. 멀어진 인연을 탓하지 마세요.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감사하세요. 매달 한 번이라도, 분기마다 한 번이라도 그들에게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것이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신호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관계는 다시는 숫자로 평가되지 않을 것입니다. 질로만 평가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은 당신이 이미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